오씨. 와. 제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. 어? 제가. 어이씨. 저리가. 저리가.
어?
아이, 두꺼비 씨.
왜?
아직도 어디 안 가고 이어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얘.
비 오네?
오늘 비가 와, 진짜. 지금 뭐 줬냐면 요소 줬습니다. 요소. 요소가 뭐냐면 이거 흰색 알갱이, 여기 보면 질소가 46%가 들어있죠. 이 질소가 잎사귀를 크게 합니다. 잎사귀를 이렇게 크게, 배추 잎사귀를. 근데 너무 많이 주면 이 배추 잎에 질소가 너무 많으면 나중에 배추를 먹을 때 물배추가 됩니다. 물배추. 맛이 없어요, 너무 많이 주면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작을 때 딱 한 번만 주면 됩니다. 지금 이 시기에. 그러면 배추가 애들 잎이 큽니다. 커야 알이 차잖아요. 배추 알 안 차면 이 김치하기가 굉장히 곤란합니다. 김장김치 하기가. 질소를 안 주려면 다른 그런 걸 줘야겠지만 그런 게 잘 없습니다. 그런 거 하기가 힘들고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비료를 쳐야 됩니다. 그 비료는 이렇게 고랑에 치면 안 되고, 보통 여기 구멍을 뚫어서 줘도 되고, 근데 여기 구멍 뚫은 거는 이렇게 빗물 좀 스며들라고. 지금 땅이 완전 말랐거든요. 여보세요. 이 땅 보세요. 안에는 완전 다 말랐습니다. 지금 너무 가문 거죠. 이 가뭄에 자칫하면 비 계속 안 오면 정말 배추 농사 망할 수가 있습니다. 어느 정도 비가 좀 와야 됩니다. 하여튼 이게 아주 고마운 비입니다. 지금 오는 거. 요렇게 주고 요렇게 놔두면 안 되고 이거 덮어줘야 돼. 또 이거 안 덮어주면 계곡물에 다 쓸려 내려가면 이거 나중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. 이거 이렇게 흙으로 이렇게 덮어 놓으면 비료가 천천히 스며들고 또 이렇게 땅에만 여기만 스며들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. 도토리 떨어지죠. 도토리인데 또 이거 안에 좀 더 도토리 나무입니다. 이거. 아, 날파리가 좀 있네. 오랜만에 비가 와서 어머니가 전을 부쳤습니다.
저 걸렸다. 내려와, 내려와. 내려와서 가. 와, 말 기가 막히게 하네. 똑같잖아.
맛있죠?
여기 뭐 심었냐면 지금 총각무를 심어 놨습니다. 그 김치 담그기 전에 총각물 담가야 되겠죠. 여기 보면 지금 싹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. 이게 뭐냐면 이거는 갓입니다. 갓. 씨를 제가 좀 많이 뿌린 것 같습니다. 옥수수 이제 따먹고 이제 삽모작을 지금 하고 있는데, 이쪽은 무도 좀 심고, 요는 갓도 심고, 요 뭐 배추 겉절이 할 거 뭐 그런 것도 좀 심어 놨는데, 또 이거 다 먹고 나서는 그때 이제 마늘 심어도 안 늦으니까 지금 심어 놨습니다. 오이씨, 놀래라. 씨. 정말 놀래킵니다. 얘 어디 안 가고, 어이구, 못 올라갑니다. 무거워서 몸이. 이거 보세요. 기어서 올라가죠. 그래서 이거 뭐하게?
이거는 뭐 싹 굴려고. 고추지도 담그고 뭐. 이 풋고추도 너무 매우면 안 될게 지금부터 따야 되지.
한 줄 다?
어, 어.
싹 다? 까먹었어.
다 까먹 다 뽑아놨다 카게 위에. 많이들 이렇게 이렇게만 다 했네.
그 너구리가 땅콩을 다 파먹었습니다. 우리 집만 이렇게 땅콩을 다 파먹은 건 아닌데, 동네 땅콩을 거의 다 파먹었대요. 안 뽑고 그냥 이렇게 모아서 다시 흙을 덮어놨거든요, 땅콩에. 근데 어제 또 그 흙 덮어놓은 걸 또 다 팠대요, 땅콩을. 내일 되면 더 다 팔 것 같아서 그래도 살짝 여문 거라도 몇 개 주워 볼까 싶어서 가는 겁니다.
했거든.
이거
구멍 다 내놨잖아 위에.
너구리 발자국이 없잖아.
노을 발자국, 아, 이게 노을 발자국인가? 그래도 땅콩 많이 달렸다. 여봐.
뭐가 그 바깥에 땡겨.
조금만 더 놔두면 되는데.
그렇게. 내 둘래?
어?
<laughs>
여봐, 이 땅콩이 이제 알이 여물고 있어갖고.
아, 그거 뭐 연무 많어. 연무 올 때마다 와가지고 다 패먹 보는데.
땅콩이 지금 달리고 있죠. 이거 보세요. 이거 달리고 있잖아요, 이거. 그래도 흙 덮어놔갖고. 근데 이 얘들이 조금 덜 여물었습니다. 조금 더 놔둬야 되는데. 있네. 이거 봐. 이런 거 있네.
알은 꽉 찼더만, 몇 개는.
어?
그렇게 그런 거는 우선 뺏기기 전에 캐갖고 말로만 하던데 이거 봐라. 먼저 얘 다 뜨잖아 앞으로 갖고 이런 거라도 오케이 돼. 이거 먼저 밭에 이거 시커먼 거 이거 밭에 저저는 게 앞으로 그래. 이런 건 알도 없어.
진짜 알 없다, 이거 봐.
어, 알 없다니까. 알 있는 건 다 빼먹고 없다니까 이거.
야.
그냥 이거 저 썰어 올 때까지 내또 뿌려라. 내또라. 내또. 그 캐봤자 알도 없고 뭐 내또 뿌려게.
자, 고구마를 캡시다. 고구마를. 올해 가무니까 조금은 이렇게 가끔은 나누어 먹을 때도 있어야 됩니다. 두더지랑 아들이 먹을 게 없으니까 전부 다 땅으로 다 내려온 것 같아요.
인다.
오늘 이것만 파나?
아, 아니 저 요줄만 파자.
우와.
가온나 저거.
우와. 이거 보십시오.
양파 잘 가온나. 한 그 자리만 체크해라. 한 자리만.
어?
한 자루.
아니 이 골까지만 합시다.
어? 이걸.
이 골 해서 이 흙을 여기 덮어놓게. 와, 얘 다 파먹었어.
뭐?
다 파먹었잖아. 맞지?
음.
싹을 다 파먹었어.
다 씹어 먹다 봐라. 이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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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있다, 얘. 이봐, 다 먹다. 와. 에이. 예. 와, 이거 갖고 먹노, 얘.
표시를 안 해놓으면 몰라.
거기도 배추 잘 크지?
그나마 좀 낫다.
배추 잘 크잖아. 봐. 내가 어제 비료 줬거든.
그나마 좀. 응, 잘 크고는 있다.
응, 어제 비료.
어저께 비도 조금 오고.
응.
많이 와야 되는데.
어?